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내일 모레가 되면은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 칠십사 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나라를 위해서 순국하신 우리 순국 열사들을 기억하고 또 그분들의 고귀한 희생을 우리가 잘 기려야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자신들도 우리 대한민국이 정의로운 나라, 또 하나님의 은총을 덧입는 복된 나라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또한 우리가 마지막 때의 복음의 제사장 나라로, 마지막 선교의 귀한 역군으로 이 나라 이 민족이 쓰임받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 모든 사명들을 잘 감당하도록 그를 위해서도 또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은 국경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만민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흑인, 백인, 뭐 황인종, 또한 높은 사람, 낮은 사람, 부유한 사람, 가난한 사람, 건강한 사람, 또한 병약한 사람, 남자, 여자 모두를 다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초월적인 사랑이다, 우주적인 사랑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 각각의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은 자신의 나라가 있고 조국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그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 요즘 외국 여행을 많이 하시는데 외국에 나갔을 때 근데 거기에 뭐 정상회담이라든지 하면서 우리나라 국기가 딱 걸려가 있으면은 굉장히 가슴이 막 뜁니다. 외국에 나가서 태극기를 보면 가슴이 뛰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외국에 나갔는데 그 큰 건물이라든지 이런 데 앞에서 그 광고판에 우리나라 제품이, 저게 우리나라 영국인데요, 핸드폰 선전이 저기 나오고 있잖아요. 저런 모습을 볼 때 굉장히 우리가 자랑스럽고 뿌듯하게 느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외국 공항에 도착해가지고 탁 가는데 우리나라에서 만든 자동차가 그 나라를 쭉 이렇게 활, 활보하고 있는 것을 볼 때, 아, 우리 굉장히 얼마나 참 자랑스럽고 또 기분이 좋습니까? 그리스도인이면서 우리는 한국인으로서 우리는 특별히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이 나라를 위해서 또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러신 것입니다. 기독교는 국경이 없습니다만 우리 크리스찬에게는 조국이 있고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당시에 그 유대 이스라엘 참 로마의 침입으로 말미암아 가지고 이제 식민지 국가, 국가가 되었고, 그리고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그 예루살렘 성이 이제 그 로마의 말발굽 아래 짓밟힐 그 안타까운 그 로마 예루살렘 침공을 생각하면서 그것을 미리 예견하신 거죠. 예수님께서는 탄식하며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바울 사도도 그 마음에 그치지 않는 간절한 고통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자기 민족의 구원을 위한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도 나라를 사랑해야 되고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 나라 사랑의 모든 것을 표현해야 되겠습니까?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있는 군인들은 지금도 최전방 전선에서 또 각자가 맡겨진 국방의 모든 의무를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나라 사랑하는 모든 것을 지금도 감당하고 있고, 또한 지금 산업 현장에서 열심히 일하는 우리 노동자들이나 또 모든 사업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그 현장 가운데서 최선을 다해서 생산활동을 많이 하고 또 기업을 잘 경영해 나가고 이런 것이 나라 사랑하는 길이며, 또한 공부에 학업에 매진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은 열심히 공부하는 것이 또한 나라 사랑의 길일 것입니다. 그럼 우리 성도들, 믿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 성도들의 나라 사랑하는 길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나라를 위해서, 이 조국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오늘 우리 장로님께서, 우리 이병선 장로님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만, 우리 나라를 하나님이 손에 의탁하면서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이 붙들어 달라고, 또 오늘 우리 찬양대도 참 귀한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겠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그 말씀이 성경 말씀을 가사에 곡조를 붙여가지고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린 것 아니겠습니까? 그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이 민족을 보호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아닥사스다 왕 때에 술 맡은 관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아닥사스다 왕은 페르시아의 왕입니다. 세계사에는 이 아락세르세스라고 주전 사백육십오 년에서 사백이십삼 년에 통치한 그런 왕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느헤미야, 느헤미야 이 이름은 주님의 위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그 앞 세대의 부모님 세대에 이제 바빌로니아 제국 때, 바벨, 우리 성경에 그렇게 성경에는 바벨론으로 나오죠. 그때에 이제 다 잡혀가지고 나라가 망해버리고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그래서 포로로 끌려간 그 후, 후대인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왕의 술 맡은 관원이 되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 임금님 옆에서 술 따라주는 사람이구나, 흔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이 직책은요, 그 당시에서는 굉장히 높은 직책이었습니다. 대단한 아주 왕이 신뢰한 그런 중요한 중앙부서의 관료였습니다. 고대 군주들은 독살을 두려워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주 그 국내에도 경쟁 세력들이 있고 또 반대 세력들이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 왕을 어떻게 하면 음식이라든지 음료라든지 술이라든지 마시는 이런데 독을 넣어가지고 독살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황제나 왕들은 자기가 마시는 음식, 먹는 음식이나 음료는, 마시는 음료는 그건 아무나가 먹을 수 없고 그게 아무나 그게 관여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왕이 가장 신뢰하고 믿는 신하를 먼저 음식 맡은, 성경에 보면 음식 맡은 관원장, 또 술 맡은 관원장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게 먼저 먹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먹어서 아무 이상이 없으면 조금 있다가 왕에게 음식을, 또 음료나 술 맡은 관원장은 그 자기가 먼저 마셔보고 아무 이상이 없으면 왕에게 진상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항상 왕 옆에 있는 거죠. 여러분, 어떤 사람이 가장 권력에 힘이 좋은 사람일까요? 어떤 뭐, 어, 위치에 뭐 국무총리, 뭐 어떤 부총리 이런 사람이 아니라 왕 옆에, 대통령 옆에서 항상 지근거리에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이 힘이 좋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항상 아닥사스다 왕 옆에서 이제 술을 따라주고 음식을 챙겨드리고 이렇게 하는 가장 왕이 신뢰하는 독사를 이런 위험 가운데서 믿고 신뢰하는 그, 어, 신하가 바로 이, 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느헤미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느헤미야는 그 당시에서 출세한 사람이었습니다. 아주 고위 중앙 그, 어, 페르시아 제국의 관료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고종 임금도요, 그 학자들에 의하면은 독살을 당했다 하는 그런 의견이 있습니다. 고종은 그 아내 민비가 일본 사무라이들에 의해 가지고 아주 무참하게 죽임을 당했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고종 자신도 나도 혹시 피살당하지 않을까, 굉장히 독살당하지 않을까 두려워 떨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세계사에도 나옵니다만, 우리 국사에도 나옵니다만, 왕이 그 왕궁에 있지 않고 정동에 있는 러시아 대사관에 피난을 갑니다.
그 일본 사람들이 혹시 자기도 이렇게 어떻게 할지 모른다, 두려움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그 당시에 러시아를 아라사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아라사의 대사관에 피해갔다고 해서 그것을 아관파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역사책에 나오지 않습니까? 아관파천. 한 일 년 동안에 거기에 가가지고 나라를 통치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일본에 거기에 함께했던 뭐 대신들을 다 역적이라면서 다 그 명령을 내린 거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한 일 년 후에 경, 경복궁으로 안 가고 경궁으로 이제 다시 왕으로 돌아오, 저 왕궁으로 돌아오는데요. 이 고종이 굉장히 불안에 떨었다는 것입니다. 음식도 잘 못 먹고 잠도 잘 못 주무시는 거예요. 근데 다른 신하들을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사들이 돌아가면서 왕의 음식이나 음료나 이런 것을 돌봐주고 그 선교사들은 믿었다는 것이죠. 그랬던 그 모든 내용들이 이제 내, 어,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야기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고대의 황제나 임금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먹는 음식들, 음료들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을 했습니다. 독살될 수도 있고 피살당할 수도 있으니까 신변의 안전을 위해서 그 모든 것을 안전으로 도모했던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그러므로 이스라엘 포로민의 후대들 가운데서는 굉장히 출세한 사람이었습니다. 굉장히 그런 대단한 황제의 직언거리에서 부귀와 권세를 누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 수천 킬로 떨어져 있는 망해버린 조국 이스라엘 그 수도 예루살렘으로부터 하나니라는 그 동, 아마 동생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그 일군의 그 사람들이 와서 자신에게 보고를 하는데 그 형편을 물었습니다. 요즘처럼 이렇게 뭐 핸드폰이 있고 아주 뭐, 어, 이런 신문 방송이 있고 이런 때가 아니지 않습니까? 인편을 통해 가지고 지금 예루살렘의 형편이 어떠냐, 망해버린 내 조국 참 지금 어떻게 거기에 남아있는 백성들은 어떠냐, 다 바벨론 제국 때 건강한 사람, 똑똑한 사람, 총명한 사람들은 다 잡아갔습니다. 그 남아있는 사람들은 병약한 사람들, 노인들 이런 사람들만 주로 남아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나니가 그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이런 소식을 들을 때 마음 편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유태인으로서 참으로 선빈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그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의 소식들, 남아있는 백성들은 큰 환난을 당하고 또한 능욕을 받으며 식민 지배를 받고 있으니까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이 탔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지금 천리타향 저 멀리 떠나 있지만서도 조국을 생각할 때 객지에 나와 있으니까 망해버린 조국이지만 애국심이 불탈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외국에 나가 있으면 애국자가 된다고 했잖아요. 그처럼 지금 페르시아 황제를 모시고 수산궁에서 아주 호의호식하면서 이제 왕 옆에서 최고의 권세와 권력을 누리고 있는 이 느헤미야지만 그의 마음은 슬펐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어요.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내가 이 말을 듣고 망해버린 조국, 지금 능욕당하고 있는 우리 국민들, 백성들, 그리고 불타버린 예루살렘 성을 생각하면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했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 민족이 이렇게 안타까움을 당했을까? 왜 이 백성들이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될까? 이런 수치를 당해야 될까? 그러면서 그는 그 패망과 폐허와 능욕의 위기에 직면한 이 이스라엘 이 백성들의 왜 원인이 무엇인가를 오늘 성경 말씀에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절 칠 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고 있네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이제 종이 주의 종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이스라엘 자손의 주 앞에 범죄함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나의 아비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심히 악을 행하여 주의 종 모세에게 주께서 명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그가 발견한 민족적인 이 고통과 이 수치와 이 모든 고난의 역사의 원인은 뭐냐? 하나님과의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불순종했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인간적이고 현상학적인 그런 방법을 찾지를 않았습니다. 얼마든지 우리가 국방력을 튼튼하지 못하기 때문에, 강대국에 침입할 것을 미리 예견하고 잘 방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라가 망해버렸고 나라가, 나라의 모든 지금 상황이 폐허가 되고 국민들은 포로로 잡혀가고 이런 안타까움을 겪게 되었다고 이렇게 말하지 않고, 나와 나의 아비의 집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또한 모세에게 주신 그 율례와 법도와 규례를 어김으로 말미암아 우상을 숭배하고 교만하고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들이 이런 고난을 당한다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조상들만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 앞대에 지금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제국 시대고 나라가 망한 것은 주전 오백팔십육 년도에 바빌로니아 제국 시대였습니다. 시간이 좀 터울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그때의 모든 우리 조상들의 잘못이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고 나와 나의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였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우리 조상의 죄 때문이 아니라 지금 나의 죄, 또한 우리 이 백성들이 지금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잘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했고 우상을 숭배했고 또한 저들이 교만했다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또한 징계였다고 그런 결론을 도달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금식하면서 식음을 전폐하면서 하나님의 회개하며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했다고 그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장에 보면은요, 실제로 짧은 그 한 장이지만서도 기도했다, 느헤미야가 기도의 관계를 기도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했다는 그런 내용이 아홉 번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 있어서 느헤미야를, 느헤미야를 일으켜서 기도의 사람이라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기도의 사람이다. 여러분, 나라가 위기에 처하고 또한 어려움에 처할 때 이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그는 유대에 이제 자기가 총독으로 가게 해달라고 그러고, 또 거기에 가가지고 그 무너진 성을 수축하게 해달라고 참 근심에 쌓여가지고 임금님 앞에 나가니까 임금님이 그, 그렇게 묻지 않습니까? 왜 얼굴에 수색이 가득하냐고. 사실은 나의 조국이 망해버렸고 또 예루살렘 그 성이 다 무너져가지고 그 백성들이 피폐하고 능욕 가운데 있다. 그래서 왕의 허락을 받아가지고 이제 그 예루살렘을 수축하기 위해서 다시금 재건하기 위해서 출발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역사상의 가장 모든 이런 앞서간 믿음의 선진들은 나라가 어렵고 힘들 때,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유명한 그 링컨 대통령, 에브라함 링컨 대통령, 여러분 이분을 잘 아실 것입니다. 노예 해방을 통해 가지고 흑인을 해방을 통해 가지고 정말 세계에서 가장 대통령들 중에, 지도자 중에 가장 존경받는 사람이 링컨 대통령 아닙니까? 근데 그가 대통령이 되었을 때 그는 어릴 때부터 신앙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피부 색깔이 다르다고 해서 하나님의 이 천부 인권을 줬고 똑같이 평등했는데 색깔이 다르다고 해서 흑인들을 노예로 삼고 종으로 삼는 거, 이건 잘못되었다. 이들을 해방시켜야 된다. 그 북부 지역은 저 공업화가 되고 이러니까 찬성을 했습니다. 남쪽에는 목화밭을 하고 그 넓은 땅을 이렇게 인력이 너무너무 많이 필요했기 때문에 남쪽에 있는 주에서는 절대 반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갈등이 일어나고 결국은 전쟁이 일어납니다. 내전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도 육이오도 어떻게 말하면 남북의 전쟁이었지만서도 미국에서도 남북 전쟁이 있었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북쪽에서는 노예를 해방시키자 또한 링컨 편을 들고 남쪽에서는 반대를 해가지고 우리는 연방에서 탈퇴하겠다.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게 됐는데 남군이 승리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막 남군이 북쪽으로 막 진격해 올라오는 거예요. 자, 큰일 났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국가적인 위기 참 어떻게 링컨은 해결했냐 하면은 그런 집무실에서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든 대통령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의 성경 말씀에 따라서 모든 인간들은 평등하고 피부 색깔이 다르다고 해서 저들을 노예로 삼고 저들에게 모든 고통을 주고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합니다. 그럴 때 이상한 것은, 놀라운 것은 그게 패배하고 있던 북군이 말이에요, 새롭게 재, 재정비를 해가지고 이제는 남군이 후퇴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가서는 남군이 항복을 합니다. 그러므로 다시금 나라가 안정을 찾고 그리고 북군이 승리함으로 말미암아 마침내 그 노예, 노예로서 피부 색깔이 다르다고 해서 고통당하던 그 많은 흑인들을 해방시킴으로 말미암아 정말 위대한 대통령으로 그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 그 국가적인 내전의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그 백악관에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 문제를 해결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서간 신앙의 선진들은 민족의 위기 가운데 나라의 어려움 가운데 엎드려 기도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우리도 이 느헤미야의 애국심을 본받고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이 나라를 위해서 특별히 육이오가 다가오는 이제 내일 모레 육이오 칠십사 주년인데 이때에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해서 나라를 위해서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육이오 동란 때 낙동강 방어선을 제외한 국토의 전부가 공산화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낙동강 방어선만 밀리게 되면 저 방송 지도를 한번 보여주세요. 이제 저기 보세요. 저기 거제도의 통영 지역 쪽하고 제주도하고 그리고 저 이제 낙동강 대구 저쪽에만 조금 남아 있습니다. 수도를 서울에서 대전으로 옮겼습니다. 대구로 옮겼습니다. 다시 부산으로 수도를 옮겼어요. 임시 수도를. 이제는 제주도로 옮겨야 되느냐, 그것을 논의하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정말 이제는 저 낙동강 방어선만 무너진다면 남해로 다 빠져가지고 현해 땅에서 빠져 죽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팔월 삼십 날 당시에 경상남도 지사가 양승봉 도지사였습니다. 이분이 장로님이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피난민들이 전국에서 다 몰려오잖아요. 그게 목사님들도 목회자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갈 데가 없으니까 초량교회에다가 그게 좀 이렇게 우선 거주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었습니다. 근데 그 목회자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한상동 장로님, 목사님이 시무했던 그 초량교회에서 그 목사님들 중심으로 장로님, 성도님들이 이제 회개 구국 기도회가 이루어지게 돼요. 목회자 수백 명이 저거 한 이백오십 명 정도 그렇게 모였다고 했습니다. 눈물의 기도회를 했습니다. 저 사진입니다. 그리고 초량교회 마루, 마룻바닥에 엎드려 가지고, 요즘은 여러분 신발을 신고 교회 나오지만 아마 어르신들 기억할 겁니다. 대청 마루로 쭉 해가지고 방석을 가지고 앉아가지고 그래서 예배를 드렸잖아요. 마룻바닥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마룻바닥에서 회개운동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일제 식민시대 때에 우상 앞에 신사참배로 인해가지고 우상 앞에 절한 우리들의 잘못을 용서해달라고, 또 이 민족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그래서 목사님들, 장로님들, 성도님들이 콧물과 눈물로 범벅이 되면서 막 기도를 했습니다. 한 이 주간 그랬다는 거죠. 팔월 삼십일부터 그랬는데 이제 그 기도회가 마칠 때쯤 돼 하나님 앞에 간절히 애써했습니다. 하나님, 이 민족을 살려달라고. 이미 이 국가를 하나님께서 이제 마지막 낙동강 방어선이 무너지면 이 민족은 큰일 납니다. 나라가 공산화됩니다. 간절히 간구했습니다. 근데 기도회 마칠 때쯤에 호해가 막 떨어졌습니다. 뭐냐니까 구월 십오일부터 십구일까지 여러분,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에서 성공했다는 거예요. 저 인천 상륙작전은요, 도수 간만에 차가 심하고 해가지고 이제 어, 만조 때 나가가지고 그래서 빨리 에, 근데 바로 또 잘못하면은 다 공격을 당하는데 확률이, 승리할 확률이 오천분의 일이라는 거죠. 성공할 확률이 오천분의 일인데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했다는 소식이 들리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종들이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구국 기도를 하니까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응답해가지고 저 도와주셨다, 그렇게 믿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때가 팔월 말에 늦장마가 막 있었다는 거죠. 이제 비이십구 폭격기가 가서 폭격을, 낙동강 전선에 폭격을 하려고 하는데 구름이 끼어가지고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기도할 그때는, 그때는 이제 구름이 다 그치고 날씨가 화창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방어선을 잘 지키고 또 미군들이 낮에는 막 폭격을 하고 또 전쟁에 잘 우리 군인들이 지킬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천 상륙작전을 감행함으로 말미암아 이민족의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자유 대한민국을 구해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다른 세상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주의 종들과 또한 모든 장로님들과 성도들이 눈물의 회개기도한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러시아와 북한이 유사시에 서로 군사적으로 돕도록 하는 조약을 체결하고 또한 오물풍선 등으로 위협하고 있는 남북관계가 굉장히 경색되고 위태로운 이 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전부 다 일본, 러시아, 중국. 여러분, 우리가 잘되고 좋아하는 것을 반길 나라들이 없습니다. 강대국 사이에서 여러분, 이 상황에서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되겠습니까? 뭐 미국을 의지하면 되겠습니까? 아니에요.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전쟁의 잿더미 가운데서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나라의 민족을 사랑해 주셔가지고 여러분 기억날 것입니다. 옥수수 죽을 얻어먹고 옥수수 빵을 얻어먹고 군복에 물을 들, 물감을 들여가지고 입고 왔던 그 처절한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어려웠던 시대를 극복하고서 오늘날 우리 장로님이 기도했습니다만 민주화를 이루었고 오늘날 이제 선진국에 들어간 대한민국이 있기까지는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여러 가지 낙동강 방어선처럼 지금 이것이 무너지면 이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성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느헤미야를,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링컨의 기도를 들으시고 초량교회 마룻바닥에서 눈물로 기도한 우리 목사님들과 장로님들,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어렵고 힘들 때, 문제 앞에 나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느헤미야를 찾고 있습니다. 황무한 이 땅을, 황무한 이 시대를, 영적으로 황무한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 앞에 깨어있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종 느헤미야를 찾고 있습니다. 험한 세상 가운데는 여러 가지 모든 절망의 구름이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올라가 보면 지금 막 비가 오고 장마고 이렇게 하더라도 그 구름 위로 올라가면, 비행기가 쫙 올라가면 그 위에는 찬란한 태양이 떠 있는 것을 여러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처럼 지금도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계시고, 지금 장마같이 먹구름처럼 우리 앞길이 그렇게 보이는 것 같더라도 찬란한 하나님의 태양 같은 하나님의 은총의 손길은 지금도 비춰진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더욱 하나님 의지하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여러분 개인 자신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무릎 꿇는 이런 느헤미야와 같은 믿음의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모두가 되어서, 그리고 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또 복음화를 위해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응답을 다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